안녕하세요. 청소의 낙스트롬입니다. <laughs> 제가 오늘은 지구인들이 평상시에 타고 다니는 자동차 앞에 나와 있는데요. 매일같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에서 더러운 에너지가 느껴져 제 심장이 벌써 뛰기 시작했습니다. 제 왼손에 벌써 반응이 오기 시작했습니다. 역시 제 예측은 빗나가지 않군요. 그럼 더러운 에너지가 발생하는 쪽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. 자, 여러분, 딱 보시기에도 더러움이 가득가득한 이 자동차 앞에 제가 나와 있습니다. 차 문을 열기도 전에 벌써부터 더러운 에너지가 느껴지기 시작하는데요. 그럼 제가 한번 차 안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지금 이곳은 더러운 에너지가 방출되고 있는 자동차 속내입니다. 이 핸들 가까이만 대도 이렇게 왼손이 많이 떨리고 있는데요. 어떡하죠? 자, 여러분, 그럼 제가 지금부터 이 자동차의 더러운 에너지 양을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쿠아낙스는 물로 만들었어. 아쿠아낙스는 물로 만들었어. 아쿠아낙스는 물로 만들었어. 죽어라! 다 이제 끝났습니다. 여러분, 제 왼손의 반응이 사라졌는데요. 그렇다면 다시 한번 이 차 속의 더러운 수치를 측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이 수치를 보십시오. 지금 이 수치는 거의 세균이 발견되지 않았다고 보시면 됩니다. 그렇다면 이 핸들에도 키스해도 되겠는데요. Oh, I love car.